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요셉이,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이제 초등부를 섬기시는 선미래 전도사님 나오셔서 고난에 대하여 우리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밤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인생을, 제가 이제 성도님들 앞에서 인생을 논하기는 아직은 조금 나이가 작지만 그래도 오늘 저희가 인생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계획한 대로 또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순간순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많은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 일들 가운데서 때로는 한없이 기쁨을 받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너무나 큰 고통과 시련으로 아픔을 겪게 되는 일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시련과 고통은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큰 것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왜 그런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답답한 마음에 억울하고 분통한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별다른 해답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이 너무나도 원망스럽고 또 고통스러우면서 좌절감에 빠져서 슬픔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것밖에는 할 수 없는 그러한 무력한 시간들을 보낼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나타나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요셉이라는 사, 사람의 이 삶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서 오늘 우리가 이 고난에 대하여, 우리의 일생에 대하여 같이 조금 통찰해 보며 그의 삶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성도님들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요셉의 인생은 우리가 이미 여러 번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이 어쩌면 너무나도 더 잘 알고 있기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될 정도이죠. 그런 요셉의 인생을 조금 더 세밀하게 살펴보고 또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의 인생은 결코 그저 그냥 읽어 내려갈 수 있는 하나의 이야기로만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세밀하게 그의 삶들을 생각해보고 또 상상해 보았을 때 그가 인생 속에서 겪었던, 경험했던 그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들은 가히 쉽지 않은 삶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인생 가운데 수십 년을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도 모른 채 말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그의 인생이 전개됩니다. 그의 인생은 정말로 너무나 큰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는 그가 꾼 꿈으로 인해서 자신의 가족들인 친형들로부터 배척을 당했습니다. 또 심지어 죽임을 당할 뻔했고 결국 다른 나라의 종으로 팔려갔죠. 그렇게 그에게 있어서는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이 그의 삶 속에서 전개되었습니다. 요셉은 그런 자신의 삶을 아주 조금이라도 의도하거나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그에게 있어서 더더욱 자신의 삶이 이해할 수 없었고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그의 삶에는 종살이하던 집주인의 아내가 그를 유혹했고 또 뜻대로 안 되자 모함해서 감옥에 갇혀버리는, 가둬버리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곳에서 그의 삶이 전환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연히 바로왕의 꿈을 해몽하게 되고 그의 총애를 받아서 애굽의 총리가 된 것입니다. 그때 요셉의 나이는 삼십 세입니다. 즉 그가 십칠 세쯤 형들의 그 어려움과 배척을 통해서 다른 나라에 팔려간 순간부터 거의 한 십삼 년 정도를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과 일들로 고통받고 어려움에 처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시간을 보냈고 그 후에 자신들을 고통, 자신을 고통스럽게 했던 형제들과 마주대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고 자신의 처지와 상황을 설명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어쩌면 요셉은 그런 형제들에게 그 마음의 앙심을 품고 도와주지 않고 또 심지어 보복할 수도 있는 힘과 능력이 있었죠. 그러나 요셉은 그 형제들에게 자신이 요셉, 요셉임을 밝히고 가족들을 애굽으로 오게 했고 또 보살펴 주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일생이죠. 이런 요셉의 일생을 통해 우리의 삶을 조금씩 면밀하게 대접, 대접해, 대입해 볼 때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고통과 고난들을 요셉의 삶에서도 엿볼 수 있고, 심지어 요셉은 지금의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일들까지도 경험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요셉에게 있어서 삶의 그 모든 순간들마다 그의 모습 속에서 또 입술 속에서 고백하는 반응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반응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우리가 다시 한번 요셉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한 가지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이 죽는 장면입니다. 야곱이 죽게 되자 그와 함께 있던 형제들에게서 이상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 혹시 십오 절을 띄워줄 수 있으신가요? 십오 절을 함께 살펴보면 이곳에 야곱이 죽은 것을 형제들이 보았습니다. 이때 이 보았다라는 것은 이미 완벽하게 이 아버지가 죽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형제들 마음속에는 불안함과 염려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의심이 찾아오는데 그 의심이 무엇이냐면 저 요셉이 자신들을 죽이거나 보복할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분명히 야곱이 살아있을 때 십칠 년 정도를 요셉은 형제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죽고 나니 이 형제들은 자신을 보호하고 또 어쩌면은 가림막을 해줄 수 있었던 아버지가 사라졌다는 그 걱정과 그와 동시에 요셉이 자신들을 향해 보복할까 두려운 마음과 염려로 인해서 요셉에게 찾아가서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요셉은 사실 이 성경 속에서 어떠한 보복이나 어떠한 복수하고자 하는 계획이나 행동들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사십오 장에서는 이미 한탄하지 마소서, 어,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며 이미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으로 이해해 주는 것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그들의 두려운 마음에 어려운 마음들을 덜어주기 위해 그들을 위로하고 말로 다독여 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장면에서 형제들은 계속 두려워하고 염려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요셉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십육 절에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형제들은 요셉에 대한 두려움에 누군가를 보냈고 이 말들을 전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야곱을 당신의 아버지, 즉 요셉의 아버지라고 강력하게 강조하며 자신들을 용서해 줄 것을 적극적으로 강력하게 제안합니다. 이것은 형제들이 얼마나 요셉이 자신들을 보복할까 두려워하는 모습들이 명명하게 나타나 있는 것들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또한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심지어 이제 이 형제들은 요셉에게 이 말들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은 아버지가 한 것이다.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에게 하는 말인즉슨 우리들을 향하여 보복하거나 우리들을 죽이는 그 말들을 용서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형제들의 모습을 볼 때 요셉의 반응은 눈물을 터뜨립니다. 제가 만약에 요셉이었다면 자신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는 이 염치 없는 형제들의 모습에 기가 막힐 것이고 또 그동안 참아왔던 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일어났던 그 수많은 그 억울함과 이해할 수 없는 그 일들에 대한 고통, 고난들, 그 수개월에 있던 그 시간들이 생생하게 떠오르면서 그 형들을 그냥 두고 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반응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런 형들의 말에 그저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죠. 십구 절입니다. 요셉이 그에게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은 형제들이 요청한 대로 그들을 용서하겠다라는 말로 답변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이미 일전에 형제들을 용서했기 때문이죠. 이미 요셉에게는 이전에 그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들은 지나간 한 사건에 불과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형제들에게 더 이상 두려워할 것도 염려할 것도 없다라고 말하죠. 그렇게 요셉은 그런 형제들에게 끊임없이 그 마음을 위로하고 다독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은 자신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는 존재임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고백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 대신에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존재인 것을 이미 알았던 거죠. 그렇게 요셉은 자신에게 일어난 그 모든 그 고난과 수난과 역경, 역경들을 자신의 생각과 감정대로 또 미움과 악으로 갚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런 악함을 선하게 바꾸셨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갑니다. 제가 요셉이었다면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토록 나를 죽게 만들 수도 있었고 또 수많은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 고난을 주었던 이 형제들에게 어, 조금 심한 말로 죽이고 싶었을 만큼 원망스럽고 미웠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절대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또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벌어진 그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그 고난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또 그 형제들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며 그들을 향하여 보복하는 그런 것들이 아닌 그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고 그것을 선하게 이끌어 주셨음을 고백할 뿐이었습니다. 이런 요셉의 일생을 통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삶에 섭리하셔서 악한 사건 가운데서도 어려운 사건 가운데서도 그것을 거룩하게 사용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요셉은 절대적으로 인정하고 신뢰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이를 직역하면 너희들은 나에 대하여 악을 계획했다. 그리고 생각했고 그것을 행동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계획하셨다. 행동하셨다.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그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게 했던 형제들을 향하여서 원망과 일말의 불평과 그들에 대한 미움과 복수심도 없이 그저 자신에게 처한 모든 그 삶의 순간순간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끄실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었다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결국 그 요셉의 일생을 통하여 그 악한 사건들을 통하여 이 요셉에게 끼친 그 모든 악한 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의 그 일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 것입니다. 저는 이 요셉의 생, 이 일생을 면밀히 살펴보며 또 요셉이 어려움에 처하고 억울함에 처하고 또 분통함에 처해 있을 때 반응하며 고백했던 그 말들, 또 지켜 행했던 그 마음과 행동들을 볼 때마다 너무나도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겪는 고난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여전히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마음과 생각에 혼란스러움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지금 당장 하나님을 기쁨으로 고백하지도 못하고 또 끊임없이 다름질해서 그 상황을 빠져나가려고 해도 형편이 나아지거나 따라잡히지 않는 그 망망대해에 놓인 것처럼 막연하고 또 그런 처절함에 낙심되고 좌절될 것입니다. 그런 좌절됨에 낙심됨에 빠져 앞뒤가 꽉 막혀 물러날 수도 없고 절, 전진할 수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저 점, 절망과 원망을 쏟아부었을 것입니다. 또한 스스로의 그런 기막힌 상황을 타개할 어떤 방법들을 구하며 또 그것을 구할 수 없음에 무기력해지고 답답해지고 또 좌절함에 치밀어오는 분노와 함께 불평과 원망을 하나님께 쏟아냈겠지요. 하나님 앞에 쏟아내면서 아니 도대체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 왜 나는 하나님 앞에 그토록 신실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는지, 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게 되었는지 수도 없이 원망하고 불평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요셉은 하나님에 대하여 불평과 원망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더 드러내며 고백하고 믿음으로 신뢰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모든 일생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또 작정하시고 그것들을 통치하시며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선하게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고난 가운데 그런 하나님에 대한 것들을 잃어버린 채 내 상황과 형편에 빠져 땅을 쳐다보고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며 심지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할 때도 많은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 가운데 요셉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그 수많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 가운데 때로는 죽음 직전에 놓여 있고 또 죽음에 처해 있고 또 눈앞에 죽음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반응하는 우리의 태도들을 다시 한번 결정하고 다시 한번 용기 있게 드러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믿음에 대한 반응이 어떠한 것인지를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내었습니다. 그 고백이 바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선하게 바꾸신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일생을 인도하시는 것을 믿고 있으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들이닥칠 때에도 또 그것에 좌절하여 무너져 넘어져 좌절하며 울고 부르짖을 때에도 다시 한번 땅을 짚고 일어서서 하늘을 바라보며 고백할 수 있는 그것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처럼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지금에도 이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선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분납 이십칠 문에 보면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띄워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이십칠 문을 읽으면 우리 성도님들께서 답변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문, 하나님의 섭리란 무엇입니까? 여전히 복종하고 입새와 불, 비와 나무, 풍년과 건강과 질병, 부와 가난, 참으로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아버지와 같은 그의 손길로 우리에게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는 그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주는 유혹이 무엇인지 바로 하이델베르크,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이십팔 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십팔 문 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섭리로서 여전히 보존하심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인내하고 형통할 때에 감사하며 또한 장래 일에 대해서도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굳게 신뢰하고 어떠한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확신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완전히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므로 그의 뜻을 거슬러 일어나거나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처해 있는 상황과 역경과 어려움들이 너무나도 억울하고 참담하며 이루 말할 수 없는 답답한 현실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믿는 바대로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이 처절하고 비참한 우리의 삶을 이미 이전에 구원해 주셨으며 또 앞으로 평생 영원토록 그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린 그 하나님의 섭리에 확신하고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에 대하여 요셉과 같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것들로부터, 그 고통으로부터 우리의 바른 시각과 입장을 가져야 합니다. 언뜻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당하는 일들이 되려 정서적으로 격하게 하나님께 되받아치고 싶고 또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싶을 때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항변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과연 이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펼쳐주실지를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기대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하나님께 항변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 요동치는 그 마음들이 잠잠하게 될 것이며 우리는 그러한 순간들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께 신뢰함으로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날까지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있으며 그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하늘에서 함께하게 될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을 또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이 환난은 우리에게 인내, 인내로 나가게 되고 그것은 연단으로 나가게 되며 그것은 소망으로 나갈 수 있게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겪는 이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의지할 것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상한, 처한 이 상황들이 우리 스스로는 우리를 건져낼 수 없음에 우리는 그저 슬퍼할 수밖에 없음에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보다 더한 모든 그 비참한 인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유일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에 현재의 이 삶이 우리에게 끝이 아닌 앞으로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믿으며 우리는 마지막까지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참으로 고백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간절히 권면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처해져 있는 이 막연한 상황과 답답한 현실과 이 고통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위로와 우리의 그 어려움에 대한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와 동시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항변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사건으로 구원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주님, 이 생활 속에서 우리가 감사할 수 없음에도 또 처절한 고통과 고난 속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그저 그 고난 속에 매몰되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무기력함과 슬픔에 빠져 세월을 허송세월 낭비하는 삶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끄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마음과 순간들을 이겨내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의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겪는 그 비참함과 처참함 속에서 우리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우리들을 세워주시고 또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또 모든 것들을 주장하시며 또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앞에 우리는 그저 작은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겪는 고통과 어려움들이 또 환난과 시련들이 감당할 수밖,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라워서 우리가 그 일에 대하여 분노하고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나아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요셉과 같이 하나님 앞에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신뢰하며 나갈 수 있는, 또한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하며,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희의 삶을 보살펴 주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셔서 어려움과 처참함과 비참함 속에서 기쁨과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삶으로 회복되어지고 전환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영원한 그곳에서의 삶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더욱더 힘쓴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기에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이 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저희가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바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